앵커 법원 추가 조사위원회의 이른바 블랙리스트 조사 결과를 놓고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. 대법관 전원이 오늘 이십삼 일 긴급회의를 열어 법원 행정처가 원세훈 전 국정원장 판결을 놓고 청와대와 모종의 거래를 했다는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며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석재 기자입니다. 리포트 대법관 열세 명 전원이 참석한 긴급간담회가 오늘 이십삼 일 법원에서 열렸습니다. 이어 대법원 재판이 청와대 영향력에 훼손됐다는 의혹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. 대법관들은 원세훈 전 국정원장 판결을 미끼로 청와대와 법원 현안 해결을 거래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청와대 관계자와 대법관의 부적절한 접촉 의혹에 대해서도 누구로부터 어떤 연락도 받은 사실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대법원은 절차에 따라 원 전 원장 사건을 전원합의체 안건으로 분류했으며 일치된 의견으로 판결했다고 거듭 밝혔습니다. 이런 의혹 제기는 사법부 독립과 재판 공정성의 의심을 불러일으킨다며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. 추가 조사 내용이 공개되면서 법원 내부에선 또 다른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. 일부 판사들은 블랙리스트에 따른 인사불이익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고 원 전 원장 재판이 훼손됐다는 증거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추가 조사위가 컴퓨터 열람을 강행한 데 따른 비밀침해죄 등 위법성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. 추가 조사를 결정했던 김명수 대법원장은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. 김 대법원장은 일이 엄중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며 여러 의견을 들은 뒤 신중하게 입장을 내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석재입니다. 앵커 법원 추가 조사위원회의 이른바 블랙리스트 조사 결과를 놓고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. 대법관 전원이 오늘 이십삼 일 긴급회의를 열어 법원 행정처가 원세훈 전 국정원장 판결을 놓고 청와대와 모종의 거래를 했다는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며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석재 기자입니다. 리포트 대법관 열세 명 전원이 참석한 긴급간담회가 오늘 이십삼 일 법원에서 열렸습니다. 이어 대법원 재판이 청와대 영향력에 훼손됐다는 의혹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. 대법관들은 원세훈 전 국정원장 판결을 미끼로 청와대와 법원 현안 해결을 거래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청와대 관계자와 대법관의 부적절한 접촉 의혹에 대해서도 누구로부터 어떤 연락도 받은 사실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대법원은 절차에 따라 원 전 원장 사건을 전원합의체 안건으로 분류했으며 일치된 의견으로 판결했다고 거듭 밝혔습니다. 이런 의혹 제기는 사법부 독립과 재판 공정성의 의심을 불러일으킨다며 깊은 우려와 유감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.
추가 조사 내용이 공개되면서 법원 내부에선 또 다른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. 일부 판사들은 블랙리스트에 따른 인사불이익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고 원 전 원장 재판이 훼손됐다는 증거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추가 조사위가 컴퓨터 열람을 강행한 데 따른 비밀침해죄 등 위법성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. 추가 조사를 결정했던 김명수 대법원장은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. 김 대법원장은 일이 엄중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며 여러 의견을 들은 뒤 신중하게 입장을 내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석재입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